네, 요하, 네, 수요일 아침 요기요큐의 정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시편 18편 32절에서 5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지난주에 100회 특집 댓글 이벤트에 열정을 갖고 참여해 주신 모든 청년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고백하신 것처럼 카페인같이 보약처럼 또 푸시업으로 하루하루를 또 기적의 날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본문은 18편의 후반부로 시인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를 마무리하는 부분입니다. 다윗이 과거의 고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기억해야 함을 교훈하는데요. 저 역시 지난 과거의 위기로부터 고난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생각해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고속도로 한가운데에서 차가 고장났을 때 큰 사고 없이 안전한 장소로 인도해 주신 은혜. 알 수 없는 병명으로 둘째 딸 보라가 병원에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의 기도로 회복될 수 있었던 은혜. 일하고 싶었던 직장이 있었는데 지원하였는데 불합격하여 마음 아파했을 때 더 좋은 직장을 예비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은 오차가 없음을 알게 해주신 은혜 등등 너무나 많은 주님의 손길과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우리의 삶에 간섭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마음과 뜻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 동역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은혜입니다. 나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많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사람은 인생의 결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피곤하고 지친 우리를 사슴처럼 뛰게 하시고 비천하고 무너진 우리를 높은 곳에 세우십니다. 매일 패배하던 우리를 가르쳐 싸워 승리케 하시고 활을 당길 힘을 주신다고 다윗은 노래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셔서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일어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승리하는 삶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전에는 우리를 공격하고 비참하게 만들었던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원수들은 도망가며 대적들은 엎드려지고 우리 발 아래 엎드려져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세히 보면 이것은 세상에서 아주 흔한 모습입니다. 강한 사람에게는 비굴해지고 약한 사람에게는 비겁하게 행동하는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제 이런 원리와 상관없이 살아가야 함을 알려주십니다. 우리 앞에 먼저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승리하였습니다. 원수의 비겁한 속삭임에 속아 패배자로 살아가서는 안 됨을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자신의 구원이며 능력이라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을 경험한 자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감사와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누린 자는 모두 동일하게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함을 교훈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보다 더 큰 사랑과 은혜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이 은혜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십자가의 사랑, 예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마땅히 우리의 입술과 마음에서 감사와 찬양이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하루 마음껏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원수의 비겁한 속삭임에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셔서 우리가 이미 승리했음을 선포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심을 믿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지내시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요하.